근육이 진짜 뭐 원래 있지도 않았는데 다 녹아버렸어요.
일단 한번 냉정한 body check. 아, 어, 맞네.
소아비만 출신이어서
열심히 해봅시다. 이거 갈 길이 멀었네.
갈 길이 멀었죠.
네, 이게 좀 안 좋은데. 당겨봐, 당겨봐, 당기고 안 풀어봐.
아,
어, 어, 여기가 살짝 좀 말끔말끔하네.
참, 참 느낌이 나는데요?
네, 그죠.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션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제가 근래 이, 삼 년 동안 좀 해외 컨텐츠를 좀 많이 하면서 유튜버로서 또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좀 많은 도전을 했지만 헬스 유튜버로서 제 몸에 대해서 좀 도전을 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좀 몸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올해 한번 대회까지 한번 뛰어볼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현재 빡세게 한번 또 운동을 하고 몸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운동을 한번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et it! 네, 여러분들, 저의 코치님은 바로 승현 형님, 김승현 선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실 승현 형님께서 저를 이제 꾸준히 봐왔었고 저란 존재에 대해서 <laughs> 워낙 잘 아시다 보니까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은 승현 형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운동, 식단 이런 걸 조금 부탁을 드리려고 찾아뵙습니다.
네. 일단 대회를 진짜 나가실 생각이라면 보디빌딩 라이프로 다시 돌아와야죠.
예. 제가 원래 이 년 동안 해외 나갔잖아요.
네.
근육이 진짜 뭐 원래 있지도 않았는데 다 녹아버렸어요.
<laughs> 운동 하긴 했잖아요. 그 해외 나가서도 계속 꾸준히.
근데 제가 다니면서 계산을 해보니까 비행기만 한 오십 번 넘게 탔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비행공포증이 심해요.
네.
그러니까 비행기를 내리면은 컨디션이 돌아오는데 일주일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컨텐츠를 할 때 인터뷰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아, 좀 쉽지 않더라고요. 이 보디빌딩 라이프를 가져간다고 했을 때 해외에서 여행 다니면서 몸까지 만들고 약물 쓰면 가능할 것 같은 느낌?
<laughs> 어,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진짜로 제 유전적인 한계에 있어서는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올해는 오월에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때까지는 해외 안 나가고요.
음. 네.
올인, 올인, 진짜 올인.
좋아요.
제가 조금 다급한 느낌이 들어서 지금 현재 루틴을 말씀드리면 주 육 회 삼 분할, 그리고 팔 어깨는 이중분할.
네.
그러니까 월요일 하면은 오전에 팔, 오후에 가슴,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어깨, 오후에 등, 마지막 날 수요일 날은 하체, 그리고 이제 똑같이.
음. 네. 오전에 삼두하고 오후에 가슴 하는 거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오전에 삼두를 해버리면 피로감 때문에 가슴 운동 퍼포먼스 잘 안 나올 테니까.
어,
제일 베스트는 사실 오전에 가슴하고 오후에 팔 운동을 하는 거지만 같이 할 수 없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면 그렇게 해도 되고.
아, 팔 운동을 하는 게, 아, 예,
근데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 가슴 운동하느라 삼두가 연달아 지쳐있는 상태잖아요.
예, 맞네요.
오전에도 팔 했죠, 오후에 또 가슴 했고, 그 다음에 또 어깨를 하려고 그러면 완전 이제 지친 상태에서 좀 뻗어내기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차라리 조금이라도 더 휴식 시간 주는, 주려면 오전에 등을 하고 늦게 어깨를 하는 거죠.
네. 어깨.
예. 가슴 어깨를 같이 하는 것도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슴 어깨.
예. 예를 들면 등 운동할 때는 팔이 좀 털려 있어도 사실 퍼포먼스에 엄청난 영향을 안 줘요.
네.
그래서 가슴이랑 어깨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등을 하고 팔을 하고 이렇게 그 다음날 그런 분할이 더 어, 어떨까 생각해요.
음.
만약에 이제 지금의 분할을 해서 크게 안 벗어난다면?
음. 음. 저는 이제 다급한 마음에 또 형님께서도 팔을 오전에 하면 좋다고 말씀하셨던 영상이 보여가지고
어, 옛날인가 보다 엄청. <laughs>
제가 지금 공격적으로 잠도 하루 열 시간씩 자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잠도 훈련이라는 생각으로.
네, 맞아요.
그래서 오전에 운동을 하고요. 무조건 낮잠 한 시간, 두 시간 때려요.
어, 네.
그리고 저녁에 운동해요.
좋은데요?
그래도 이중분할 비춘가요?
아니요, 그렇게 하면은 그게 완전 이제 옛날 태릉 대보식, 대보식이잖아요.
태는 좀, 예, 예, 예.
대보식이잖아요. 제가 말한 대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유동성 있게, 왜냐면 이제 레슨하면 이게 한 부위만 <laughs> 하게 되잖아요. 잘못하면 오전에 하는 부위를 아예 레슨을 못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죠, 그죠.
예, 그거를 좀 유동적으로 돌아가면서 주단위나 아니면은 좀 크게 보고 사이클을 만드는 거예요.
아,
그거를 이제 머리를 맞대고 한번 짜보면 되고, 일단은 역치를 우리가 한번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치가 나는 시현 씨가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아,
운동 자체를 되게 적게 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냥 초반에만.
어,
그렇게 한, 한 주에서 길게는 이, 삼 주 정도만 줄여놓고 그 다음에 조금씩 올리는 거죠.
예.
예를 들면 그냥 뭐 수치화하다 한다면 처음에는 일주일에 십 세트를 한 거예요.
조금씩, 아,
그 부위를.
십, 예,
그 다음 주에 십이 세트.
십이, 어,
아, 그 다음에 십사, 십육 이렇게 주차별로 올라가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십 세트 이상 하겠죠.
어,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단일 근육별로 한 십 세트 정도를 타겟팅해서 하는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저는 그냥 조졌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네. 나중에 조지기 위해서 빌드업을 이제 천천히 하는 거죠.
예. 아, 하는 거구나. 식단 같은 경우는,
식단도 비슷해요. 조금씩 빌드업 하는 건데 사실 크게 어려운 건 없어서, 식단은 특이성이 다이어트를 할 거면 일단 대사량부터 올려야 되니까 이 주, 삼 주 길면 아니면 그냥 일주일만이라도 되게 잘 먹는 시기를 갖고 대사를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쭉 운동량 늘어나는 시기부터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음, 제가 지금 매 끼니를 보통 그냥 햇반 하나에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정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삼백 몇 그램 먹는 거예요.
이게 매 끼.
탄수화물 삼백오십 그램 먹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근데 배불러 죽겠어요. 제가 대사량이 진짜 안 좋아요, 형님. 운동할 때 땀도 안 나요.
어, 삼백 그램 정도면 대사량 떨어지진 않았을 것 같고 그 상태에서 이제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지금은 일단 단백질, 탄수화물 많이 먹고 지방을, 지방도 지금 많이 안 먹잖아요.
지방은 아침에 견과류 한 팩. 예.
예, 그게 하루, 하루 끝이죠.
그리고 틸라피아에는 오메가쓰리?
좀 있죠. 예.
예. 그 정도?
예, 지금 체중이 얼마죠?
지금 칠십육 킬로그램 될 거예요.
칠십일에 칠십팔? 아, 칠십육.
칠십, 칠십육 킬로그램. 예.
일단 계산을 정확하게 해야 돼서 먹은 거를 다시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계산한 다음에 공유문서에다가 저장하면서 가이드를 줄게요.
아, 네. 음, 음. 아, 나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야. 원래 대보식으로 했어서.
<laughs>
그러면 오늘 등을 하는 건가요?
오늘 등 할까요?
등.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한번 냉정한 body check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맞네.
여기는 생각보다 없는데 여기가 많아요.
네.
제가 소아, 소아비만 출신이어서.
벨리, 벨리가 있다. 어. 삼 개월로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
아, 그래요?
어. 근데 일단 최대한 해보지 뭐.
여기는 괜찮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 위로는 괜찮아. 어. 아, 근데 하체 괜찮은 편이에요. 어, 이거 그래도 옛날보다 좀 더 뽑혔다.
나, 나아졌죠? 예, 좀 나아졌죠.
예. 어, 아예 안 뽑혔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이거 뽑았을 때 여기가 지금 찌그러지는 거를 이제 해결을 하는.
음.
옛날보다 확실히 좀 더 빠지네요. 예. 그걸 이제 더 빠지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보면 흉추가 많이 뻣뻣한 것 같아. 그죠?
아, 흉추가.
더, 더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죠.
아, 더 돌아가지고.
네. 오. 여, 여기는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좋아요. 확실히 얘가 안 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쭉 안 빠지니까 이거 빠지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해봅시다. 이거 가는 길이 멀었네.
갈 길이 멀었죠?
네. 이 상태에서 아마 현 씨는 이렇게 뒤로 많이 찌그러지려고 그러는데 앞으로 쭉 뻗어서 가슴만 들어줄게요.
네.
그 상태에서 그래서 다시 들어가지고 어, 오다 마는 느낌이야.
아, 앞으로 더
좀 와서 어, 쭉, 그렇지. 어, 어, 이렇게 완전히 또 많이 돌아가요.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쭉 완전 이렇게, 네. 완전 안 돌아가고.
많이 돌아가. <laughs> 오케이, 됐어요. 와. 이게 좀 안 좋은데. 승현아, 당겨봐, 당겨봐. 당기고 멈춰봐. 스톱. 그러면 봐봐요. 얘랑 여기가 일자로 이렇게 붙어 일자가 돼야 되는데 팔꿈치가 뒤로 이렇게 막 오잖아요.
아.
네, 그게 안 좋아요. 거울로 봐봐요. 팔꿈치랑 손목이랑 얘 이렇게 완전 쭉 일자 직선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수직은 필요 없어.
아.
괜찮아요. 수직 아니어도 그 사선으로 대각선 되더라도 어쨌든 팔꿈치랑 저기까지 일자가 된다는 거.
네.
스톱. 당기면서 살짝 내리면 옳지. 네.
와.
오케이. 겨드랑이가 앞으로 튀어나갈 것 같은 느낌.
튀어나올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딴 거 없이 그냥 팔만 쭉 갖고 왔다가 다시 쭉 뻗는 거예요. 근데 이때 팔꿈치를 너무 안으로 모으려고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예, 오히려 이걸 좌우로 뜯어낸다고 생각해요.
자연스럽게 그냥. 아, 뜯어낸다.
이렇게. 그죠?
아.
그리고 쭉 다시 쭉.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손목이에요. 등 좋은 사람 봐봐요. 무슨 여기에 공구리치를 해놨어.
아.
딱 고정돼서 이 밑으로는만 움직이지만 이 손 잡은 형태는 안 바뀌더라고요.
제 재원 대원물을 뜯어버리겠습니다.
네. 처음부터 늦, 오케이. 처음부터 늦지 않고 나이스. 맞아요. 이거 영역 나이스. 좋은데요?
아, 보니까 시현 씨는 여기가 세요.
네. 어.
여기가 좀 확실히 약해. 대원근이 좀 세서 여기는 자극을 잘 매겨.
네.
근데 여기 쪽은 조금 약하게 빠지네.
아. 음.
그렇지. 둘. 어우, 좋아요. 셋.
이거는 손등인데.
어깨 말려 있으면 안 되니까 당겼을 때 가슴이 어깨가 펴지고 견갑이 최대한 양옆으로 펼쳐진 상태에서 올라. 그렇죠.
이 어깨가
이쪽이다.
아, 와.
잘. 오케이, 맞아요. 자, 당기면서 또 그러면서 가벼워가지고 오케이, 잘했어요.
와.
일곱.
아.
어, 어, 예.
와. 아, 여기 층이 어떻게 생기지?
상체를 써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허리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데드리프트 하듯이 그냥 이렇게 웨징을 하는 거예요.
아, 외징을 하니까.
웨징. 웨징. 이 상태에서 얘를 밑으로 이렇게 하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아. 아.
그렇지. 집중해서. 그렇지. 맞아요. 그렇지. 됐어, 됐어. 아! 가볍게 했어요.
첫 수업을 해봤는데 어떠신 것 같나요?
잘했어요. 네. 일단 뭐 생각 이상으로 안 좋았어요. 광배근을 좀 많이 못 쓰고 있었다 보니까.
못, 예.
근데 다행인 건 못 쓰던 사람이 더 좋아질 그 가능성이라고 그러죠. 그게 더 많아요.
before가 확실하니까 한번 다시 한번 벗어봐도 봐도 될까요?
확실하니까.
얼마나 광배 펌핑으로 되는지 한번.
어, 펌핑 됐는지 한번 볼래요? 네. 사실 오늘 뭐 운동을 빡세게 하진 않았어요. 감각만 향상시켰는데 한번 봅시다. 오, 여기가 살짝 살짝 말캉말캉한다.
찬, 찬 느낌이 나는데요?
네, 그죠? 어, 좋아졌는데요?
before가 확실하니까.
네. 확실히 대원근이랑, 대원근이랑 광배근이 조금 구분이 되면서 광배근이 살짝 올라왔네요. 그죠? 오케이, 좋았어.
before가 확실하니까.
어, 원래 생으로 먹어야 돼.
아, 규현이 아, 예.
비빔밥 세 개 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오랜만이네.
네.
뒤집어요? 어떻게 해요?
원래 뭉티기 뒤집어도 돼요. 여러분들 최후의 만찬.